마태복음 십팔 장 성경 본문을 통해 이 복음은 사랑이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아, 복음이란 헬라어로 유앙겔리온입니다. 기쁜 소식, good news라는 뜻입니다. 아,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이신데 이 세상에 인간이 되어 오셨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다는 기쁜 소식입니다. 이 복음이 오늘 마태복음 십팔 장에서는 사랑이다 라고 우리에게 선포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 보겠습니다. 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제자들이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제자들이 참 호기심이 많았어요. 질문도 많습니다. 여러분, 어떤 학생이 좋은 학생일 것 같습니까? 어, 선생님이 말씀하는 거를 다 받아 적는 학생, 또 시험을 잘 보는 학생도 좋은 학생이지만 이 좋은 질문을 하는 사람이 굉장히 좋은 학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성경을 읽으시거나 또 신앙생활 하면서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해가 되지 않는 일, 받아들이기 힘든 일, 그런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 물으십시오. 묻는 것이 기도입니다. 이 제자들도 질문했습니다. 천국에서는 누가 큽니까? 라는 겁니다. 이 질문은 사실 조금 어리석은 질문이기는 합니다. 그 질문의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기 전에 우리가 한 가지 주목해야 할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천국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천국은 영어 성경에 보면 Kingdom of Heaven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Heaven은 sky와 다릅니다. Sky는 공간을 의미하는데 heaven은 하나님이 계시는 장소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Kingdom of God이라는 뜻인데 그게 Kingdom of Heaven으로 번역이 된 겁니다. 그런데 사람이 죽으면 천, 가는 곳이 천국이 아니라 그곳은 낙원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리셨을 때 한편에 있는 강도에게 네가 오늘 나와 함께 어디에 있을 거라고 하셨습니까? 낙원에 있을 것이다 말씀하셨죠. 그 낙원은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품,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잠겨 있는 어떤 특별한 어, 어떤 공간, 어, 그런 어떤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천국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재림하실 때 죽은 자들이 그 몸과 함께 부활하여 살아나고 산 자들은 그대로 주님 앞에 가서 백보좌 앞에서 심판을 받는데 그 심판을 받고 난 뒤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자들이 이 땅 가운데 천국이 이루어지고 그 천국에서 살아가는데 그 천국을 요한계시록에서는 새 하늘과 새 땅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천국이지만 조금 더 정확히 이야기하면 낙원이기도 하죠. 그 낙원에서 어떤 자가 가장 큰 자인지를 제자들이 서로 경쟁하는 마음을 가지고 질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생각하기에 어떤 사람이 천국에서 가장 큰 사람일까요? 천국에 다녀왔다는 그런 어, 간증을 하는 분들도 많죠. 저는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고등학생 때인가 대학생 때 부흥사 목사님이 오셔서 이렇게 집회하고 말씀을 전하시는데 어, 본인이 어, 그렇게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는데 천국을 봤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천국에 가보니까 어떤 사람은 금은 보화로 만들어진 집에서 살고 어떤 사람은 초가집에 쓰러져가는 집에서 살더라는 겁니다. 가만히 살펴보니까 이 세상에서 충성하고 헌금도 많이 하고 봉사도 하고 선교도 하는 사람은 좋은 집에서 살고, 그렇지 않은 사람, 대충대충 신앙생활하는 사람은 쓰러져가는 초가집에서 산다는 겁니다. 또 주일학교 때 저희 전도사님 했던 설교 말씀도 아직 기억납니다. 너희들 그렇게 어? 말씀도 잘 읽고 교회도 안 빠지고 그러면 천국 가면 면류관을, 금면류관을 쓰고 살 거야. 근데 너처럼 교회도 자주 빠지고 그러면 천국 가도 너희들 개털 모자를 쓰고 살아 그랬습니다. 개털 모자를 본 적은 없는데 그렇게 좋지 않은 거라는 인상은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금면류관을 쓰고 사는 것도 쉽진 않을 것 같아요. 굉장히 무거울 것 같으니까. 여러분, 여러분은 천국 가면 금은 보화 집에 살 것 같습니까? 초가집에 살 것 같습니까? 금면류관을 쓰고 살 것 같습니까? 개털 모자를 쓰고 살 것 같습니까? 제가 이 제자들이 한 질문이 어떤 질문이라고 했습니까? 어리석은 질문이라고 했습니다. 만약 천국이 그런 곳이면 저는 가지 않을 겁니다. 천국에 가서도 빈부격차가 있고 신분의 차이가 있다면 누가 천국에 가겠습니까? 이건 하나의 예화인데요. 천국이 그렇다는 건 아니고 천국에 가면 긴 숟가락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곳은 천국이 될 수도 있고 지옥이 될 수 있는데 긴 숟가락, 한 이렇게 긴 숟가락을 가지고 여러분 밥을 떠먹을 수 있겠습니까? 못 떠먹죠. 그래서 자기가 먹으려고 하면 그게 옆으로 떨어지고 자기 이마에 떨어지고 그래서 못 먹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만 먹으려고 하는 사람은 그곳에서도 지옥을 경험하는데 그 큰 긴 숟가락을 가지고 상대방에게 먹여주는 사람들은 그곳에서 천국을 이룰 수 있다라는 겁니다. 천국에 대한 오해들이 우리들 가운데서 떠나야 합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먼저 천국이 어떤 곳인가에 대한 오해를 하고도 있었지만 또 하나의 오해가 있습니다. 그건 뭡니까? 자기들이 이미 천국에 갔다고 가정한 겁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으니까, 교회를 다니니까 나는 이미 천국에 간 것과 똑같아. 그러니까 어떤 데에만 관심이 있는 겁니까? 그 천국에 가서도 누가 더 높은 자리에 갈 것인지를 경쟁하고 있는 것입니다.
천국에서만 아니라 이 세상에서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경쟁합니다. 성공하려고 합니다. 좋은 대학에 자녀들을 보내려고 아주 어렸을 때부터 한국에서는 학원에 보고 보내고 많은 교육에 자신의 돈을 투자합니다. 지금 미국 대통령은 다른 나라에게 관세를 매겨서 다른 나라들보다 미국을 더 잘 살게 하려고 노력합니다. 수많은 나라들이 경쟁합니다. 그런데 그 경쟁하는 마음들이 이 세상의 가치관이 제자들 안에도 있었고 오늘날 우리들 안에도 들어와 있고 오늘날 교회 가운데도 깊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큰 교회, 멋진 예배당을 갖고 있는 교회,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교회를 사람들이 선호합니다. 저는 오늘 예배를 드리면서 드리러 준비하러 오면서 이제 예배당을 둘러보는데 저쪽 편에 한편에 마치 박 목사님이 앉아 계시는 듯한 또 곧 들어오실 것 같은 그러한 느낌이 있었습니다. 늘 앉으시던 자리를 만져보면 아직 따뜻한 온기가 느껴질 정도로 일주일밖에 되지 않았으니까 그런 마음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도저히 실감이 안 납니다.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 또 그것을 아직도 사실로 받아들이기가 힘들고 또 제자들처럼 어리석은 질문을 해봅니다. 왜 하나님 조금만 더 기회를 주시지요? 몇 달만 몇 년만 주시죠? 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하나님 앞에 그러한 기도하는 마음을 가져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인생이란 하나님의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잠언 말씀에 보면 사람이 자기의 마음으로 인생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내가 이 세상 그만 살고 싶다고 그래도 죽을 수가 없어요. 더 오래 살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내가 몇십 년을 더 살고 싶어도 우리는 오늘 아니면 다음 주에 우리의 생명을 언제 잃어버릴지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에 마음을 드리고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박 목사님은 오늘 말씀에 보면 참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사셨습니다. 장례 과정을 통해서 알게 된 내용인데 불교 집안에서 태어나셨고 아버지가 예수와 나중에 하나를 택하라 그럴 때 그 예수 그리스도를 택해서 집에서 쫓겨나기까지 했던, 아마 제가 아버지라고 해도 그랬을 것 같아요. 이미 고등학생 때 위조 지폐를 검색하는 무색 잉크를 발명해서 돈을 잘 벌고 있지 않았습니까? 그 당시에 은행이면 은행과 거래를 할 정도라면 최고의 부와 인생의 미래가 다 보장되어 있는 길인 겁니다. 근데 어떤 힘이 박 목사님으로 하여금 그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길을 가게 했을까? 어떤 은혜가 그분에게 임했길래 집안에서 쫓겨나서 예배당에 가서 잠을 자더라도 내가 하나님의 길을 가겠다고 결정했을까?
처음에 결정한 다음에 처음에는 그 길을 갈 수 있지만 어떻게 인생의 마지막까지 끝까지 그 길을 가다가 어느 날 홀연히 하나님의 부름을 받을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중국에서 선교하다 위기가 왔는데도 선교하다 죽으면 그것으로 하나님께 영광이다 말을 할 수 있을까? 두 번이나 생명의 그, 그 목숨을 잃을 그 상황까지 갖고 가족들이 다 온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저 같았으면 두려웠을 것 같아요. 아, 내가 한 달을 더 살지 두 달을 더 살지, 아, 내가 조금 더 쉬고 싶고 여행도 다니고 싶고 다른 사람 못 누렸던 삶, 내가 고등학생 때 포기했던 그런 삶 좀 누려보겠다 생각할 것 같아요. 근데 마지막까지 작은 교회 원로 목사로 충성스럽게 예배드리시고 함께 교제하고 평상시의 삶을 살다가 주님의 부르심을 받으셨습니다. 단지 목회자의 길을 걸었기 때문에 선교사의 선교의 사명을 감당했기 때문에가 아니라 제자들과 달리 예수님과 함께 먹고 살았던 제자들도 어리석은 생각을 가지고 살았는데 제자들과 달리 경쟁하는 삶이 아니고 작은 길, 좁은 길, 남들이 알아주지 않는 길, 그 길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마지막 생명을 다하는 날까지 그 길을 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목사님은 복음이 무엇인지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몰랐습니다. 예수님이 내 옆에 계시니까, 내가 예수님 따라다니니까 천국에는 그냥 가는 거야. 그렇다면 뭘까? 천국에 가서 누가 더 높아질까라고 합니다. 십팔 장에서 이렇게 묻기만 했는데요. 십구 장 다음에 이십구 장에 가면 제자들이 흥분합니다. 싸웁니다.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이 싸우면서 예수님, 우리 셋 중에 누가 예수님의 오른쪽에 앉을 수 있습니까? 라고 경쟁했습니다. 오늘날 한국교회의 모습이 그렇고 미주에 있는 한인교회들의 모습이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교회에 와서 실망하고 교회를 떠나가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런 어리석은 질문을 하는 제자들을 향하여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절과 삼 절을 교독합니다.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이르시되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마 예수님의 말씀은 제자들에게 충격이었을 거예요. 자기들은 이미 천국에 들어갔다고 생각하고 경쟁하고 있었는데 누가 넘버원인가 투인가 쓰리인가를 경쟁하고 있었는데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냥 천국에 못 들어간다는 게 아니라 결단코라고 했습니다. 근데 거기에는 하나의 조건이 있죠. 어떻게 되지 아니하면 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누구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여러분, 왜 하필이면 어린 아이일까요? 율법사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이 아니고 제사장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이 아니고 너희들이 세상에 성공하고 큰 교회를 짓지 아니하면이 아니하고 가장 연약하고 가장 어린 존재, 그 존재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그 사람은 천국에 절대로 못 들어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 절 말씀 함께 같이 읽어봅니다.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아멘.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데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데 그 어린아이는 어떤 특징을 갖고 있습니까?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겸손을 의미합니다. 어린아이는 의존성을 갖고 있습니다. 연약합니다. 제가 우리 사모님이나 우리 집사님에게 부러운 게 있습니다. 뭘까요? 다른 것도 많이 부러운 게 있지만 손주가 있다는 게 참 부럽습니다. 저도 이제 나이가 조금 이렇게 들어가나 봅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손주가 좋습니까? 왜 마음이 기쁩니까? 여러분들 때로는 몸이 여기 허리가 아프고 여기 저기가 아픈데 그래도 가서 그 아이들 돌보는 이유가 뭔 것 같습니까? 한번 편안하게 말씀해 보세요. 어떤 사람은 내 핏줄이니까, 내 자식이니까 그렇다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건 맞는 말이에요. 근데 자녀를 볼 때보다 손주를 볼 때 뭔가 더 특별한 애정과 더 뭔가를 쏟아 부어주고 싶은 마음이 더 생기지 않습니까? 이게 사랑의 순위는 없지만 그 자녀보다 손주에 대해서 그런 마음을 더 갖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안 가져봐서 모르지만 어 제가 총각 때도 부부관계에 대해 설교했을 때 목사님 결혼도 안 했는데 어떻게 부부관계에 대해서 더 그렇게 잘하시냐 말씀도 들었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손주가 없지만 하나님 말씀을 보면 그게 느껴져요. 근데 왜 그럴까요? 아들이나 딸하고 손자, 손녀하고 차이점이 뭡니까? 오늘 성경 말씀에 나와 있어요. 어린아이예요. 이 어린아이라고 하는 것은 파이디온이라고 하는 헬라어인데 부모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존재를 의미합니다. 먹여줘야 돼요. 길을 가르쳐줘야 돼요. 내가 입혀줘야 돼요. 위험한 것이 뭔지를 구분해줘야 돼요. 내가 없으면 안 되는 존재. 내 생명에서 나와서 있지만 내 자녀들은 다 커서 독립해서 자기의 삶을 살아가니까 듬직하고 의지해야 하는 존재인데 이 손주들은 그냥 세상도 모르고 돈이 뭔지도 모르고 자기 몸에 좋은 거 나쁜 것도 모르고 내가 다 보살펴주고 챙겨줘야만 하는 그런 존재가 손주기 때문에 내가 그 애를 위해서라면 내가 몸이 아프고 힘든데도 사랑을 쏟아 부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임상훈 목사 너는 신학도 하고 미국 와서 공부도 했는데 너 왜 그것밖에 되지 못하냐, 조금 더 의젓해봐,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제자들은 그런 경쟁을 하고 있었어요. 베드로는 수제자니까, 요한은 가장 사랑받는 존재였으니까, 친인척이니까 그걸 가지고 예수님 앞에 어필하려고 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저는 주님이 없으면 꼼짝을 못합니다. 주님, 저는 왜 이렇게 자주 실패하는지 모르겠어요. 결심하고 이제는 그런, 그런 죄를 안 짓겠다고 하는데 또 넘어져요. 정말 주님, 세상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의 일 힘써보겠다고 하는데 세상에 유혹이 오면 그냥 그 돈 얼마에도 때로는 내 마음이 빼앗겨 버리기도 해요 라고 하면서 정말 주님, 단 하루도 한순간도 저는 분별력이 없어요. 지혜가 없어요. 주님, 제발 저를 보살펴 주세요. 주님, 제발 떠나지 말고 저를 지켜주세요 라고 하는 그 사람이 천국에 갈 수 있는 사람이요 겸손한 사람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건 제가 한 말이 아니고 사도 바울이 고린도후서 십일 장 삼십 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이 말은 뭐냐면 난 자랑하고 싶지 않다. 근데 자랑해야 한다면 부득불, 어쩔 수 없어서 자랑해야 한다면 딱 한 가지, 내 약한 것을 자랑하노라. 내 부족한 것, 나 모자란 것, 내가 자주 실패하는 것. 그것은 세상 사람들은 감추고 싶어하는 내용입니다. 종교인들은 불교 사찰을 가든 교회를 오든 종교인들은 자기 연약한 것은 감추고 자기가 잘한 것만 드러내고 싶어합니다. 교회에서도 연약한 사람들은 감추고 싶어합니다. 사회적으로 잘된 사람, 자녀가 어디 학교 들어간 사람, 뭐 그런 사람은 교회에서 광고하고 막 이렇게 직분자도 세우고 그러는데 연약한 사람들이 교회에 설 곳이 많지가 않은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교회 목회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어떻게든지 큰 교회 가려고 합니다. 작은 교회를 목회하다가도 몇 년 해보고 안 되면 그만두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근데 목사님은 자신의 몸이 정말 기능을 할 수 없어서 은퇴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도 교회를 섬기고 유지시키고 그것을 위해서 자신의 시간을 들이고 건강을 들이고 재정적인 부분까지 감당해 가면서 온갖 방법들을 써가면서 주변의 사람이 볼 때는 이상하게 여길 수도 있어요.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연약한 자들의 교회를 끝까지 섬기시려고 했던, 세워가려고 했던 그 목사님의 뜻이야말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의 삶이었던 겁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어라. 우리의, 우리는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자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교회에서는요, 가장 연약해 보이는 사람, 가장 아름답지 못하게 보이는 사람이 관심을 받고 사랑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왜 어떤 한 가정이 참 분위기가 어둡고 이렇게 쓸쓸했다가 한 생명이 태어나면 그 집이 분위기가 밝아지는 걸까요? 그 이유는 연약한 자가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이 연약한 자를 우리가 먹여야 되고, 연약한 자를 가르쳐야 되고, 연약한 자가 하나의 성인으로 설 때까지 우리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사실. 아, 내가 누군가를 도와주고 살려주고 한 생명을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게 해주는 존재라는 것을 갖기 때문에 가정에게 한 생명이 귀한 겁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작은 교회일수록 연약한 사람, 부족한 사람을 돌보고 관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족과 같은 교회를 이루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힘든 것이 있습니까? 정말 주님의 일을 더 잘 감당하고 싶은데 몸이 아프고 때로는 잠을 못 이룰 때도 있고 참 여러 가지 약을 먹어야 하는 그런 힘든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 여러분, 그 약한 것을 자랑하십시오. 교회에서는 자랑해도 됩니다. 당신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당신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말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교회입니다. 여러분, 경제적으로 어려운 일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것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가난한 자가 대접받아야 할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회당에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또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지 않느냐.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으라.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여러분, 여러분 삶에 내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 고민이 되고 지혜가 지식이 없어서 힘들어 하십니까? 여러분, 그것을 자랑하십시오. 서로에게 도움을 필요로 하십시오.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나 혼자도 충분하게 살아갈 수 있다고 말하는 그런 온전한 사람, 그 온전함 때문에 교만해지는 사람이 아니라 나는 교회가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누군가의 기도가 아니면, 누가 내 손을 잡아주거나 내 손을, 내 어깨를 두드려주거나 위로해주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사람입니다라고 말할 때 하나님은 그러한 사람이 이 천국에서 가장 큰 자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까지 말씀하시는지 <clears throat> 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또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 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라. 영접하는 자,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준다고 했습니다. 영접이란 매우 중요한 단어입니다. 그런데 누구를 영접하는 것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과 똑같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는 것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과 똑같다고 하는 겁니다.
대단한 오케스트라와 찬양대가 하나님 앞에 수백 명이 찬양할 때 영광이 되는 것만 아니라 굉장한 예배당을 헌당하고 하나님 앞에 바칠 때 영광 받는 것만 아니라 그보다도 가장 초라해 보이는 사람, 가장 가난한 사람, 늘 몸이 아파서 힘들어하는 사람, 그 사람을 예수님처럼 받아들이고 영접할 때, 헬라 덱소마이, 환대할 때, 기쁨으로 그 사람을 위로하려고 할 때, 그것이 바로 예수님을 영접하는 거라는 겁니다. 위대한 설교, 대단한 성경 지식을 가지고 설교할 때 하나님의 영광 받는 것이 아니라 설교 단상에 내려와서 작은 자의 발을 씻어줄 때, 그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과 똑같은 일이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인생에서, 우리의 교회 가운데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교회를 이루려고 할 때 참 어려움이 많습니다. 경제적인 어려움도 있고 사람이 많지 않아서 힘이 빠지는 것도 있고 또 그 작은 교회 가운데서 가족들처럼 갈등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 십오 절, 십육 절, 십칠 절까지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듣지 아니하거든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아멘. 오늘 설교의 제목이 복음은 사랑이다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근데 그 사랑 가운데 꼭 포함되어야 할 단어가 바로 용서입니다. 어떤 한 사람이 잘못할 때 끝까지 잘못하면 치리할 수밖에 없지만 그 과정 중에 먼저 찾아가서 그 사람을 권면하고 그래도 듣지 아니하면 두세 사람이 가서 권면하고 그래도 듣지 않으면 온 교회 가운데 그 문제를 놓고 같이 의논하라라고 하는 겁니다. 연약한 사람을 향하여 끝까지 참고 기다리고 돌아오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질문을 합니다. 예수님, 그럼 어떤 사람이 잘못을 하면 몇 번이나 용서해야 될까요? 일곱 번쯤 용서해주면 괜찮겠습니까? 라고 했습니다. 그때 당시 유대인들의 율법에 의하면 어떤 사람이 똑같은 일을 잘못할 때 세 번까지는 용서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똑같은 문제 가지고 나에게 세 번 잘못할 때 그것을 세 번까지 용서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아마 한 번 정도는 봐줄지 모르지만 똑같은 모습으로 다시 두 번 반복하면 용서하기 참 힘들 것 같아요. 근데 유대인들은 세 번을 말했습니다. 근데 이 베드로가 생각해 보니까 예수님은 아마 대단히 많이 용서하라고 할 것 같아서 완전순 일곱을 말하면서 일곱 번까지 용서하면 괜찮겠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일곱 번씩 일흔 번까지라도 그 사람을 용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무한한 용서를 말씀하신 겁니다. 뒤이어서 십팔 장에서 예수님께서 하나의 비유를 드십니다. 어떤 사람이 일만 달란트 빚을 졌는데 그 빚진 것을 용서받은 사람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다 친구를 만났는데 일백 데나리온 빚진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의 멱살을 잡고 네가 나에게 진 빚을 왜 갚지 않느냐? 네가 그 빚을 갚을 때까지 너를 용서하지 않겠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주인이 그 소식을 듣고 일만 달란트 빚진 자를 데려다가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리고 네가 일만 달란트의 빚을 다 갚을 때까지 너는 그 감옥에서 나오지 못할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일만 달란트는 일만 명의 노동자가 평생 벌어도 다 벌을 수 없는 돈, 미국으로 말하면 이백사십억 달러 정도 됩니다. 한국 원화로 하면 삼백이십조 원에 가까운 어마어마한 돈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 시간에 찬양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찬양했습니다. 내가 태어나 어린아이의 시절을 보낸 것, 내가 결혼했던 것, 결혼해 자녀를 낳고 키웠던 것, 내가 힘들었지만 직장 생활을 했던 것, 당연하게 여겨왔는데 그 당연한 삶이 당연한 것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것입니다. 일상의 삶뿐만 아니라 주님은 베드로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베드로가 그렇게 일흔 번씩 일곱 번 용서해야 한다, 네가 할 수 있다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베드로에게 가르쳐주고 싶었던 것은 뭐냐면 나는 너를 향하여 영원한 용서와 영원한 은혜를 베푼다. 내가 그 영원한 은혜와 영원한 용서와 영원한 구원을 이루기 위해 십자가의 길을 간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시기까지 하셨습니다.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가난한 자로 사셨습니다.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소외된 자로, 핍박받는 자로, 십자가에 매달리는 분으로 그분의 인생을 마감하셨습니다. 이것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하여 하나님의 크고도 놀라운 사랑이 날마다 날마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풍성하게 임할 것입니다. 때로는 힘들고 어려울 수 있지만 그럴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내신 성령께서 여러분들에게 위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그 위로는 세상에서 얻을 수가 없는 겁니다. 부모에게서 받는 위로도 한계가 있습니다. 배우자끼리 받는 은, 은혜도 꼭 필요하죠. 위로도 있지만 한계가 있습니다. 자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우리는 우리의 생명 다하는 날까지 우리의 연약함을 자랑하면서 서로를 보듬어주고 살아가되 끝까지 우리가 바라봐야 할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입니다. 몇 번을 실패했든, 몇 번을 불순종했든, 몇 번을 얼마만큼 연약했든 주님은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여러분의 인생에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 고 박 목사님께서 세우신 교회, 그 교회를 통해 우리가 만났고 함께 예배드려 왔는데 그 박 목사님의 그 신앙의 유산, 그 박 목사님을 통해 보여진 비전을 우리의 남은 삶을 통하여 이루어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